자, 교재 270쪽 함수의 그래프와 최대 최소. 자, 최대 최소를 이용해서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건데요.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 모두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증가, 감소, 그 다음에 극대, 극소, 그 다음에 x절편, y절편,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부호. 보통 3차 함수가 양수가 되면, 자, 봐봐. 예를 들어서 2x세제곱, 뭐 100x제곱, 자, 이런 식으로 내려갔을 때 x가 무한대로 가면 이 뒤에 값에 상관없이 여기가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최고차가 양수면 무한대로 가겠지. 또 마이너스 무한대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지. 그래서 3차 함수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함수가 기본 꼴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x축이랑 이제 몇 번 만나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거지, 모양이. 되시죠? 그래서 그래프 증가 감소, 그다음에 극한까지 고려하셔서 그래프 그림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자, 지금 이번 단원의 최대값, 최소값 나왔는데요. 자, 여기는 뭐만 비교하시면 돼요. 극값과 함수값 비교하셔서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정리하시면 되죠. 자, 극대값과 함수값 비교해서 제일 큰 거, 최대값, 제일 작은 거, 최소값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른 예문 나와 있고요. 자, 여기 개념 확인 내용 어렵지 않으니까 직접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 자, 풀어보셨습니까? 자, 요 3차 함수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 자, 일단 극값을 알려줬으니까 우리 뭘 알 수 있다. 자, 도함수의 두 근이 뭐다? 자, 1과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야죠. 자, 요거 미분하면 3으로 떨어질 거고, 자, x제곱 빼기 1. 자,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 지금 알려준 거죠. 자, 여기서 a값 그냥 정리되죠. 자, a는 마이너스 3 되고요. 자, 또 하나 힌트가 더 있지. 지금 극소값에 관한 힌트가 나와 있어. X에 1을 넣어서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알려준 거지. 자, x에 1 넣으면, 자, 1 빼기 3 더하기 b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자, b값은 1로 풀리겠다. 되시죠? 자, 요 그림으로 어떤 힌트가 주어졌는지 찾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건 더 쉽지. 4차 함수 그래프 주어지고 최대값, 최소값. 자, 범위가 a부터 2까지. 딱 봐도 최대값 얼마? 최대값 F2, 최소값 FD. 너무 쉽다. 자, 다음 볼게요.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부터 함수의 극값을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시오. 이제 이게 증감표 만드셔서 그림 그리시는 거거든요. 자, 기본적으로 3차 함수, 도함수 찾으셔서 극값 구하시고 하나만 딱 해보자, 우리. 자, 어떤 걸로 해볼까? 필수예제는 그림 나와 있으니까 우리 유제에서 유제 9-20번 하나 해볼게요. 자, 그래프를 구하기 위해서 도함수 먼저 찾으셔야죠. 자, 도함수 찾으면 자, 이거 3으로 묶어서 인수분해 해주시면 자, 0으로 되는 값이 그냥 나오죠. 자, 2차 함수 그냥 편하게 그릴게. 자, 마이너스 1에서 3이니까 자, 얘는 극대값이 어디서 생겨요? 자, 우리 극대값이 요 부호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바뀌고 있는 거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자, 극대값이 f-1에서 생길 거고, 자, 극소값이 f3에서 생기겠지. 자, 요 함수값 먼저 찾고 갈게. f-1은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9 더하기 2 되니까 5 더하기 2, 7 되고요. 자, 마이너스 1일 때 7. 그 다음에 자, 3 넣으면 27, 마이너스 27 없어지고, 자, 마이너스 27 더하기 2, 마이너스 25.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 값은 끝났네. 다 끝났네. 자, 그림 한번 그려보자. 자, 그림 그려보면 대략적으로만 그릴게요. 자, 지금 자, 우리 극값을 마이너스 1일 때 7 찾았고요. 3일 때 마이너스 25 찾았고 y절편 2인 거 확인했어. Y절편 2인 거 확인했고, 자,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 7 나와야 돼. 자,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아이고, 그림이 다항함수니까 무조건 매끄럽게 연결이 돼야 돼. 자, 이렇게 연결이 돼서 여기 2를 지나서 극소값이 3일 때, 3일 때 마이너스 25. 자, 이렇게 지나는 함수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3일 때 마이너스 25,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일 때 요 함수값 7, 자, y절편 2. 자, 이렇게 지나가고요. 그래프 너무 조금 오버해서 그렸지만 현실적으로 이쁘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자, 극값에 관한 x, y 표시해 주시고 y절편 정도 표시해 주시면 그래프 완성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극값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안 푼 문제 필수예제랑 유제 9-20번까지 다시 한번 마무리해 보세요. 자, 여기 안 푼 거 지금 마무리해 보시고요. 자, 다음. 자, 필수예제 13번. 자, 구간 내에서의 최대 최소값 찾을 때는 항상 극값 구하고 함수값 비교해 주기로 했죠. 자, 여기서도 자, 필수예제 안 풀고 밑에 있는 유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구간이 나와 있지 않은 9-22번. 자, 유제 문제 한번 풀어보자. 자, 극값을 먼저 구해야 되니까 도함수 먼저 찾아주셔야죠.
자, 요거 마이너스 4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4x로 묶어낼 수 있네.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8로 바뀌면서 자, 인수분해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도함수인 3차 함수가 0으로 하는 값이 0, 2, 4가 나와 있어. 그럼 얘는 지금 도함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자. 여기다. 최고차 음수니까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0으로 되는 값이 누구? 자, 0과 2와 4 이렇게. 부호 변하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F0에서 이제 극대값 갖는 거고, 그래서 순서대로 값을 찾아주셔야 돼요. 자, F0은 10. 다음에 F2는 자, 2 대입해서 또 찾아줘야지. 자, 마이너스 16 더하기 8, 8에 64, 2는 4, 마이너스 64 더하기 10. 자, 요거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6 나오고요. 자, F, 그 다음에 4값 찾아주셔야죠. 아이고, 값이 크다. 마이너스 16, 256. 자, 요거 묶어낼 때 봐봐. 마이너스 4의 4제곱 더하기, 자, 요 8을 4, 2, 8로 쪼개는 거야. 그럼 2만 남고 여기가 4의 4제곱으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4, 4, 16이니까 또 4의 4제곱이야. 더하기 10. 요걸로 계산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없어지지? 그럼 남는 거 뭐 10밖에 안 남아. 자, 이거 다 산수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편하게 계산하기. 자, 그럼 우리 다 찾았네. 자, 0일 때 10, 0일 때 10인데 이게 극대값이래. 자, 0에서 극대값 같고요. 자, 2일 때 극소값 같고요. 다시. 아이고, 그림이. 자, 0일 때 극대값, 그 다음에 2일 때 극소값, 다시 4일 때 극대값 이렇게 갖는, 자, 요런 함수가 나오는데요. 자, 극대값은 둘 다 얼마 나왔어? 지금 10으로 나와 있고, 자, 극소값은 여기 마이너스 6으로 이렇게 그림이 나오겠지. 됐다. 그 다음에 범위는 따로 안 나와 있으니까, 자, 최대값은 얼마? 이 함수의 최대값은 10으로 정리가 되고요. 자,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게 되겠죠. 왜? 그래프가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로 갈 때 계속 감소함수로 나가고 있잖아요. 되시죠? 그래서 구간이 없는 것도 이렇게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안 푼 필수 예제와 유제 문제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